욥이 대답합니다. 욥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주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사오며 무슨 계획이든지 못 이루실 것이 없는 줄 아오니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리는 자가 누구니이까? 나는 깨닫지도 못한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 수도 없고 헤아리기도 어려운 일을 말하였나이다. 욥이 뭐라고 그래요? 욥이 이제 비로소 입을 열어서 주님을 찬양해요. 당신은 못하실 일이 없는 분이십니다. 무슨 계획이든지 못 이루실 게 없으신 분이십니다. 라고 찬양하고 자기에 대해서 정직하게 고백해요. 저는 무지한 자입니다. 이치를 모릅니다. 난 깨닫지 못하는 자입니다. 이 말 사실 누가 먼저 했었던 거죠? 38장 2절 보실래요? 하나님이 등장하셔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때 여호와께서 폭풍우 가운데 욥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무지한 말로 생각을 어둡게 하는 자가 누구냐? 하나님이 하셨던 그 말을 떼서 예, 맞습니다. 전 무지한 자입니다. 전 몰랐는데 헛똑똑이었네요. 잘못했습니다. 그걸 이제 알아버린 거예요. 하나님이 했던 말을 가지고 그대로 쓰는 건 하나님에 대한 존중이고요. 정직하게 고백하는 거예요. 정직하게. 대화할 때도 그렇지 않습니까? 대화할 때도 그 사람이 했던 그 이야기를 가지고 이렇게 할 때 그 존중감을 느끼지 않나요? 누군가를 칭찬하려 뭐 이렇게 싸울 때 말고요. 싸울 때 너 그랬잖아, 너 그랬었잖아 이거 말고 그 사람이랑 얘기할 때 아, 그때 그렇게 말씀. 그리고 그가 뭐라고 고백하지요? 4절 보십시오. 42장 4절. 내가 말하겠사오니 주는 들으시고 내가 주께 묻겠사오니 주여 내게 알게 하옵소서. 5절 시작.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6절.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두어들이고 티끌과 재 가운데서. 예, 이제 그는 하나님을 만났다고 고백해요. 귀로만 듣던 하나님이 아니라 눈으로 이제 봅니다. 그러자 그는 친구들이 그렇게 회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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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하지 않던 회개를 이제서야 회개합니다. 이제서야. 과거 욥의 하나님에 대한 지식은요, 듣기만 한 지식이었어요. 귀로 듣는 지식. 우리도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나름대로 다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귀로만 듣는 지식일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 욥은 이 고난의 여정을 통과하고 눈으로 뵙고 알게 된 지식으로 산다고요. 우리는 어디쯤에 와 있는지 한번 돌아보십시다. 그런데 여기서 질문이 또 우리한테 생겨나죠. 욥은 진짜 하나님을 봤습니까? 지금 하나님의 음성을 귀로 듣고 있는 거 아닌가요?
지금도 귀로 듣고 있잖아요. 근데 왜 눈으로 본다고 이야기하죠? 저는 이게 궁금했어요. 진짜 보고 있는 건가? 진짜 본자인가? 하나님 본자는 없다 그랬는데 욥은 진짜 하나님을 본 거예요? 욥은 여전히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욥은 하나님을 본 게 아니잖아요. 욥은 사실 뭘 봤죠? 욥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에서 네 가지를 봤어요. 첫 번째, 나의 악함. 두 번째, 나의 약함. 그리고 세 번째, 베헤못. 그리고 리워야단. 이걸 본 거예요. 그 음성을 들으면서 그게 다 보여진 거예요. 나 악하지. 나 약하지. 나 베헤못 앞에 아무것도 아니지. 나 리워야단 앞에 아무것도 아니지. 그런 자신을 본 거라고요. 그런 자신을. 그 결과 욥의 친구들이 그렇게 하라고 해도 하지 않았던 회개가 터져 나온 거예요. 자신의 악함과 약함, 그리고 베헤못과 리워야단이 뭐길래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봤다고 말하는 거예요. 욥은 자신이 악함, 내가 얼마나 악한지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봤고, 자신이 얼마나 스스로는 구원할 수 없는 연약한 존재인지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보았고, 그에 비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선하시고 강하신지를 본 거예요. 또 베헤못과 리워야단을 봤죠. 우리 33절 보시면 리워야단이 어떤 존재예요? 세상에는 그것과 비할 것이 없으니 그것은 두려움이 없는 것으로 지음받았구나. 리워야단은요, 세상에 비할 것이 없는 존재예요. 두려움이 없는 존재예요. 34절은 그것은 모든 높은 자를 내려다보며 모든 교만한 자에 군림하는 왕이었어요. 왕. 이게 뭐예요? 세상에 이런 게 있던가요? 있다면 뭐죠? 이런 왕. 저는 죽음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사망입니다. 결국 죽음이 왕이거든요. 생각해 보세요. 세상에 죽음을 극복한 인간이 있습니까? 죽음이라는 리워야단 앞에 그 죽음을 가지고 놀 수 있는, 죽음을 애완동물 다루, 죽음을 사고 팔 수 있는 이런 자가 있어요? 오늘도 죽음은요, 그 어떤 높은 자라 할지라도 밑으로 깔보고 있어요. 그 사망은요, 악한 자라 할지라도, 약한 자라 할지라도, 뭐 이 사람들은 더 빨리 죽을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선하고 강하다고 안 죽습니까? 아니요. 약하든 악하든 선하든 강하든 인간은 다 죽어요. 젊다고 안 죽어요? 애라고 안 죽어요? 돈이 많다고 안 죽습니까? 돈이 없다고 안 죽어요? 인기가 많건 인기가 없건 지혜가 있건 지혜가 없건 착하건 못됐건 사람은 다 죽는단 말이에요. 이 리워야단 앞에 인간은 다 속수무책이에요.
죽음은 오늘도 모든 사람을 내려다보며 왕으로 군림하고 있어요. 그래서 벌벌벌 떠는 거예요. 죽을까봐. 죽을까봐. 너 돈 없으면 죽는 거야. 너 머리카락 없으면 죽는 거야. 너 20대에 이거 안 하면 죽는 거야. 30대에 이거 안 하면 죽는 거야. 다 벌벌벌 떠는 거예요. 코로나 걸리면 죽는 거야. 아프면 죽는 거야. 돈 없으면 죽는 거야. 리워야단이 우리를 군림하고 있잖아요. 이 왕 앞에 두려워 떨지 않을 자가 누구란 말이에요. 제가 여기서 이렇게 당당하게 이야기하고 있지만 아시죠? 저도 많이 겁쟁인 거. 근데 하나님이 누구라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 하나님. 이 무시무시한 리워야단을 유일하게 통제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걸 이미 성경에서 확인했다고요. 죽음도 이겨내신 주님 사셨네 오 능력. 그러니까 예배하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해서 리워야단을 무찔러 주세요가 아니에요. 우리가 알지도 못했을 때 그분이 이미 이루셨단 말입니다. 그 소식을 듣고 예배를 하는 거예요. 욥은 이 하나님을 어떻게 만난 거예요? 이 하나님을. 욥은 여전히 조금 전까지만 해도 하나님을 향해서 악하다고 악악 소리 지르며 자신의 구원을 위해서는 아무런 능력조차 없는 약하디 약한 자였어요. 죽음과 같은 베헤못의 힘과 리워야단의 힘 앞에서는 그 어떤 저항도 하지 못하는, 아무것도 통제하지 못했던 자인데 현재 욥이 어떤 상태입니까? 죽었습니까? 살았습니까? 살아있잖아요. 욥이 베헤못도 있고 리워야단도 있는 상황 가운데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욥이 지금 살아있다니까요. 이게 하이라이트예요. 욥이 죽었어요? 살아있어요. 살아서 뭐 했죠? 여태 나불거렸어요. 여태 하나님을 트집 잡고 있었다. 그런데 살았어요? 죽었어요? 살았다고요. 만약에 리워야단 앞에서 그랬다고 생각해 보세요. 베헤못 앞에서 그랬다고 생각해 보세요. 살았겠어요? 그 꼬리에 벌써 맞아 죽었죠? 그 앞에서는 하지도 못해요. 여러분, 죽음 앞에서 죽여라 이럴 수 있어요? 코로나 앞에서 마스크! 없어요, 없어요. 이거 조금 다른 의미지만 없다니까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당당했던 하나님이 누구신데 리워야단을 가지고 놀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시고 베헤못을 가지고 놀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시고 악하고 약한 자들을 구원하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신데 그 앞에서 그렇게 큰 소리치고 있었으면 벌써 죽어야지요. 그런데 지금 살아있단 말입니다.
여태 살아서 하나님을 향하여서 트집 잡았고 지금도 말하고 있고 여전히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분 앞에 서 있어요. 그렇다면 현재 그를 살아있게 하신 분이 누구란 말입니까? 하나님인 거죠. 아, 소름 끼치지 않아요? 악한 자를, 약한 자를, 죽음 앞에 아무런 힘도 없는 그 욥을 현재까지 살아서 나불거릴 수 있도록 허락하시는 분, 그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신 거예요. 욥은 그 하나님을 뵌 거예요. 이제 눈으로 그 하나님을 뵀다고요. 여러분, 하나님께 트집 잡으며 악한 말을 퍼부은 악한 자고 스스로는 그런 자신을 구원할 수도 없는 연약한 죄인이었어요. 영락없이 죽음의 베헤못과 리워야단의 굴림 앞에 죽어 마땅한 자가 바로 욥이었죠. 그런데 그런 욥이 여전히 살아있어요. 이 일이 어떻게 된 거예요? 욥을 살리시는 생명의 하나님이 역사하신 거예요. 그 하나님을 욥은 보고 있는 거예요. 더 이상 귀로 듣던 하나님이 아니라 악하고 약한 자신을 살려내시고 살아있게 하신 하나님, 죽음의 종노릇하며 소망 없이 죽어야 하는 자를 살리시고 살아가게 하시는 하나님, 여전히 살아있어서 나불거릴 수 있도록 모든 걸 다 허락하신 그 하나님을 욥은 눈으로 뵌 거예요. 여러분, 언제 우리가 하나님을 뵙게 돼요? 자신의 악함과 약함 가운데서 죽음 앞에 무력한 자신이 살아있음을 자각할 때 우리는 여전히 우리에게 생명을 허락하시는 하나님을 뵙는 것입니다. 이 자각이 중요한 거예요. 귀로 들으면 입으로 말하겠지만 이제 눈으로 본다면 이제 입을 닫을 것입니다. 아! 이렇게. 누가복음 24장으로 가보세요.